칠성입니까? 팔성입니까?
칠성이요.
칠성이. 일곱 번째 바보 된 칠성이를 소개합니다. 헤이, 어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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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한 분 좀 쉬어.
짜, 지갑을 열어라.
자나 한 잔을 들고 나보니 일편단심 먹은 마음 같이 눕겠네.
박수, 박수,
둘에 하나 들고 나보니 구백목 백두대가 배를 찾아서 날아든다. 삼잔 한 잔을 들고 나보니 삼월이라 깜빛날에 개미 한 상이 날아든다.
박수, 박수.
넷째 사잔 들고 나보니 사월이라 초파일에 갈등길도 뺏겼구나.
짜, 짜. 칠성, 칠성,
다섯째 오잔 들고 나보니 오월이라 가는 날에 저녁 통닭이 좋시고 얼씨구 들어간다. 얼씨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칠성이가 오늘도 한번 또 왔네. 오늘도 품바가 잘 돈다.
칠성, 칠성,
칠성이 잘 돈다.
칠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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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날락하든 찰락하나 거짓골이 웬 말이요. 바람 불면 부는 대로 구름이 흘러가는 대로. 야야 잠깐만 꺼봐봐. 잠깐만 꺼봐봐. 임씨. 아니 뭔 놈의 박수를 이렇게 안 쳐요? 아니 무슨 뭐 가는 정이 있으면 오는 정도 있어야지. 무슨 박수를 갖다가 씨, 치다가 말다가 치다가 말다가 그러면 나도 씨발 하다가 말다가 하다가 말다가 하다가 말다가.
박사님 너무 하면 그거 탈난다.
예? 예? 예. 괜찮아요. 괜, 예, 괜찮.
괜찮나? 그럼 이리 와봐라. 그 저기 이 머리에 하나 끼어야 각설이 보람이 있을까?
어, 어, 어떻게? 예.
이씨 들어갈 데도 없네.
그러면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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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거기 있나? 그럼 여여야 되나?
여기 해야지. 여기 해야지.
아, 그럼 여여야 멋지게 해라.
아따 근데 근데 우리 그 저 형님은 그 옷이 오늘 참 이쁘요. 예.
이분아, 난 이반을 낙고 왔다.
허영고로 해가지고. 아이고 고맙소. 그래 고맙소. 이제 공연해야 될 게 이제 조금 내려가갖고, 예, 내려가셔갖고, 예, 내가 예, 아, 알았어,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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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어, 그럼 내 내려갈까? 그래, 열심히 해갖고
그래. 야, 다시 가자 이제 그거. 아따, 그 박수를 갖다 치다가 말다가 치다가 말다가 그러면 나도 하다가 말다가 하다가 말다가 그럴 것이요. 예, 이 번 가자, 이 번 그래. <laughs> 가자. 응. 아따, 가. 어머, 박수를 치. 오메, 이거 끊어져 버렸네 이거. 아따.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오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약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좋다! 아따, 잘하네. 응. 네? 알아서 돼. 알아서 해. 잘해봐. 좀 잘해봐. 이렇게 좀 잘, 좌우로 이렇게 좀 잘 흔들어봐. 좌우로. 그렇지. 그렇지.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저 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아따, 뭔 놈은 또 이런 걸 갖다가 형편도 또 어려워 보이시구만은 그 뭔 놈이 이런 걸 갖다가 또 주고 그래요. 아따, 하여튼 오늘 이렇게 생긴 것은 이판 사판 공사판 니주구리 핫파판 이 히로시마에서 원자 폭탄 맞은 얼굴 같이 생겼어도 오늘 이렇게 좋은 날 초대받고 나온 칠성이 인사 올립니다. 저 뒤에 누구는 뭐하냐, 박수 안 치고. 응? 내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잖아. 박수를 갖다가 치다가 말다가 치다가 말다가 한다. 하면 안 된다고. 박수를 치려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씨, 오늘 오늘 씨, 퇴, 씨, 너 줄게. 가라, 차비에. 씨. 나보다 나보다 조금 어려워 보여갖고 내가 주는 거예요, 그냥. <laughs> 하여튼 제가 어저께 어저께 저 하동장애를 갔어요. 하동장애. 하동장애를 간 게 그게 제가 목이 말라갖고 이제 주막집을 갖고 막걸리를 갖다.
오빠야, 니만 소리하나 나도 소리 한번 해보자.
아따, 뭐는
나도 소리 한번 해보고 싶다.
아니 아니 이렇게 자꾸 올라오면은 내가 공연을 못해.
오빠야, 니
내가 나중에 알아서 이렇게 딱 내려가면 그때 주면 되는데 그 어쩌자고.
아니 그게 아니고 나도 한번 요 서고 싶다.
한번 서, 그러면 옆에 여기 딱 서, 여기 옆에 옆에 딱 서.
알았다.
할 때까지 딱 서가 있어 그냥. 예, 할 때까지. 이제 어, 그거 저 그거 저 뭐야? 예? 그 하지 말고 방해하지 말고 그 가만히 서 있어. 예?
안 된다.
하여튼 아니 그래 가만히 있어 봐봐.
같이 같이 하자.
일단 하던 거는 마저 하고.
같이 하자.
아따, 님이 염병하게 말 안 듣네 그냥. 이.
내 같이 하자.
여자는 그냥 말을 다 자고로 남자 말을 잘 들어야 돼.
아니야, 남자가 여자 말 잘 들어야 돼.
예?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어떻게? 응?
내가 하나 부르자. 마이크 내 좀 더.
그거 안 돼. 그 이거는 지금 붙여놨으니까 안 돼. 야, 씨.
나면 나도 붙이고 줘.
야, 순경 불러줘, 순경. 아따, 문 넘어 공연을 못하게 하네, 공연. 순경, 좀 불러, 이거 좀 제 데려가라고.
아, 순경 잔다 잔다.
아니, 그래, 공연 좀 하게 가만히 있어.
나도 공연 좀 하자.
나는 이 품바 공연, 품바 공연.
아니다, 내 이 머리 예선할 때 병원에서 탈출하고 예선 보러 갔는데 세상에 내를 땡시키 분기라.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내가 조금만, 하여튼 내가 조금만 하고, 조금만 하고.
내가 병원에 내가
하여튼 내가 막걸리를 갖다가 내가 마시고 있었는데, 막걸리를 마시고 있었는데 내 옆에서, 나 옆에서 이제 막걸리를 갖다가 누가 이렇게 딱 대접에 막걸리를 딱 마시더라고.
근데 내가 가만 있어봐, 가만
근데 그래가 가만히 있어봐, 그래. 그래, 씨, 지금 가만히 있어봐. 그래갖고 그 옆에서 이렇게 또 소주를 갖다가 또 한 병을 갖다가 이렇게 딱 마시다 막걸리하고 이래 또 마셔버리네.
마이크 마이크.
예? 예? 막걸리하고 소주하고 이래 막걸리 짬뽕을 하니까 사람이 어찌 돼 그냥 뻥 가버리지. 거기다가 또 뭔 놈의 또 이까시 만다고 거기다가 또 이 맥주를 갖다가 또 한 병을 갖다가 탁. 그래갖고 그래갖고 내 말 끝, 그래 끝까지 들어봐야 그래.
내 말
알았어. 그래갖고 내가 걸어가는데 그 알았어. 술 잘, 술 잘 먹는 줄 알, 걸어가는데 내가 폼 한번 내볼게. 응, 폼 내볼게.
에따 씨발 뭘 보냐 씨, 거지 처음 보냐 씨. 그래 그래갖고 그래갖고 그 오줌 누러 가는데 오줌을 갖다가 누러 가는데 벽에 가갖고 이래갖고 이래갖고 좋아? 좋아? <laughs> 근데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시를 하고 있는데, 예? 시를 하고 있는데 내 뒤에 와갖고 또 얼마나 또 퍼마셔 버렸는가, 또 내 뒤에 와갖고 또 내 뒤에 와갖고 또 여기서 또 이래 또 씨, 예? 그 형님이 이 형님이요. 이 형님. 요 카메라 잡고 있는 형님이요. 요 카메라 잡고 있는. 이럴 때 박수 한번 나와야지. 박수가. 예? 어쩌라고? 그, 그래 이래 여코가 그래 내가 공연을 갖다가 마저 하고 내가 이제 나중에 내가 놀아줄 텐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그래 그래 끝나고 봐야지. 그 어때 또 잘생긴 거는 또 알아갖고 또 아이고 내가 요 화장만 지우면은 그냥 장동건이야 장동건. 씨. 예? 못 믿어? 못 믿어? 하여튼 나중에 내 화장 지우고 내가 보여줄란게. 하여튼 제가 또 한번 또 신나게 한번 또 노래 한 곡 할까요? 한 곡에? 네, 알았어요. 어야 가자. 응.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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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리리리리리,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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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달아, 밝은 달아, 위태되게 놀던 달아, 저기 저기 저 달 속에 나무 박혔으니 옥도끼를 찍어댕겨 금도끼로 잡아당겨 초가상간집을 짓고 양친부모 모셔다가 천년만년 살고자 했더니 모두가 나를 버리네. 일자 한 잔 들고 보니 이 속에 계신 우리 낭군 통일되기만 기다린다. 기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이구십팔 열여덟 살 처녀 총각이 정든네. 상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삼팔선에 가로막혀 저 처자 다르구네. 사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사주팔자 희박하여 청춘 포랩이 되었구나. 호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우리 각시 몸이 달아 밤이면 껄떡이네. 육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육갑 들던 옆집 아재 노숙자가 되었구나. 칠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칠구단장 하고 보면 누구에게나 보일 거다. 팔자 한 잔을 들고 보니 팔자에 없는 님을 만나 행복문이 활짝 열렸구나. 구자 한 잔을 들고 보니 구박받던 칠성이가 음반 내고 대박났네. 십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지구덩덩 떠덩덩 띠리띠당당 띠리리당당 띠리리당당 띠당당. 어머니 어머니 인생살이 고달프다. 누구에게 원망하려 다 보면 누가 누가 내가 하다 좋다 봄의 정글 할딱 붙고 어서 좋다 어여 어여 우리 각시 몸이다. 오매불망하다. 아니요, 그냥 갖다 서. 뭔 놈의 이래 또 주고 그라요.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두 여러분, 인생 살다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있다오래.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두 여러분, 인생 살다 고달프면 그냥 웃고 살아. 웃으면 돼. 웃으면. 어쩌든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고맙습니다.